안녕하세요. 정보를 읽어주는 시니어 일자리 생생정보의 김윤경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일자리 정보는요. 동산초등학교에서 급식 보조 인력을 모집을 한대요. 그래서 모집 인원은 총 세 명인데요. 모집 기간은 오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인데 그 사이에 세 명이 모집이 되면 마감이 조금 더 일찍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업무는 배식 및 식당 청소가 주 업무이고요. 임금은 시간당 만 천이백사십구 원으로 서울시 생활임금이 임금이 적용된다고 합니다. 월요일부터 금, 금요일까지 주 오 일 근무를 하게 되고 근무 시간은 매일 열 시 사십 분에 시작해서 열세 시 삼십 분에 끝나요. 그래서 두 시간 오십 분만 근무를 하게 됩니다. 근무 기간은 조금 긴데요. 어, 유월 이일부터 시작을 해서 내년 이십삼 년도 이월 이십팔일까지 근무를 할 수 있는데 방학할 때 그 기간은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지원 방법은 방문도 되고 우편도 되고 이메일 접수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거 지원을 하시려면 이제 뭐 서류들이 있잖아요. 그거는 서울시 교육청 홈페이지에 가셔서 채용 정보 쪽을 보시면 필요한 좀 더 자세한 공고문도 나와 있고요. 필요한 서류도 다운받아서 선생님들이 작성을 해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급식 보조 인력 세 명 모집하는 채용 공고를 말씀해 드렸습니다. 저희 정보를 읽어주는 시니어 펀더풀 드림 협동조합에서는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